여러분 안녕하세요. 카이폴 몽실입니다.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뭘 할 거냐면 오늘은 고정폴 플립을 한번 해볼게요. 플립 한번 해볼 건데 이거 되게 기본적인 플립이어가지고 여러분도 같이 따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여러분 이거는 레벨이 어느 정도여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면 <clears throat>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초보분들은 굉장히 무서워하실 거라서 안 될 것 같고 3개월 안 될 것 같고 6개월? 6개월 정도면 그래도 나 이거 한번 해볼까? 할 수는 있지만 6개월도 그 힘이 안 되거나 스킬을 쓸 수가 없다 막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무서워서. 그래서 담력이 좋은 사람이 <laughs> 빨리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동작이에요, 여러분. 그래서 내 자신은 담력이 좋냐? 아니에요. 저는 그냥 입에 수건 물고 <laughs> 했어요. 무서워서. 근데 해야 되니까. 자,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해야 되니까. 근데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, 여러분. 그래서 이게 되게 잘 익혀두면은 되게 재밌고 많이 안 무섭게 느껴지는 순간이 오거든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하면서 하면 좋은데 연습실 가서 혼자서 하지 말고 친구 데리고 가서 잡아달라고 하면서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. 매트를 꼭 깔고 그럼 함께 보시죠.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제가 플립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플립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알려드려도 되냐고요? 다리 미리 너무 걷어서 좀 내려올게요. <laughs> 여러분 이게 여기서 배우고 저한테 영상으로 배우고 그대로 난 완벽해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, 여러분. 이게 여러분의 각자의 학원에서 또 한 번씩 더 배우고 그것을 이제 제 걸 보면서 조금 이제 조금 좀 이렇게 추가를 하면서 <laughs> 도움을 조금 받으면서 하는 거지. 그리고 여러분 이걸 혼자 이렇게 막 하다가 혼자 하다가 <laughs> 자빠지면은 책임을 못 져, 여러분. 알겠죠? 옆에 누가 있을 때 연습하고 처음에는 내가 조금 익숙해 할 때는 전 제가 익숙하다고 생각하지만 전 지금 좀 무서워요, 여러분. 일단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플립 할 때마다 무섭다. 자, 그럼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번 가볼게요, 여러분. 자, 먼저 플립을 얘를 걸고 <laughs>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냐면 일단 이렇게 일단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이렇게. 좀 못했어. 잠깐만 보자. 네, 여러분 좀 못했어요. <laughs> 그래도 안 잘릴 거야. 못할 수도 있지. 뭐 어디를 못했냐면 마지막에 제가 오늘 계획이 못했을 때 잘해 보이는 법도 <laughs> 말씀드리려고 했거든요. 근데 그걸 내가 지키지 못하고 못한 척을 해버렸네. 아무튼 <laughs> 착지할 때 제가 어이구 <laughs> 이렇게 될 뻔 했거든요. 그냥 워밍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처음 탄 거니까 오늘 밥 먹고 지금 얼마 안 돼서 변명이 좀 많이 나오죠? 지금 밥 먹고 얼마 안 됐고 이도 안 닦았고 아직 뭐 커피만 마셨고 그래서 제가 시간이 없어서 빨리 하고 빨리 하고 빨리 진도 짜야 되거든요, 여러분. 그러니까 빨리빨리 할게요. 좀 못해도 <laughs> 이해해주세요. 자, 오늘 여러분 여러 가지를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, 일단은 플립을 잘하는 방법이랑, 잘하는 아니야, 그냥 하는 방법이랑, 그리고 조금 더 잘하는 방법이랑, 그리고 조금 더 잘해 보이는 방법이랑 <laughs> 이런 거를 알려드릴게요. 근데 뭐 별 팁도 아니에요. 그냥 하는 거. 자, 이거는 <laughs> 어떻게 하는 거냐면, 먼저 여러분 방향은 이쪽으로 할 수도 있고 이쪽 걷어서 반대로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제가 제일 잘하는 방향으로 <laughs> 말씀드릴게요. <laughs> 가르쳐드릴게요. 제일 편안한 거. 왜냐면 우리가 이쪽을 많이 쓰잖아요. 보통 재민이 할 때도 이쪽 걸잖아요. 제일 편한 방향으로 할게요, 여러분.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, 이렇게 invert V 해가지고 들어 올려서 오금을 샥 걸었어요, 여러분. 오금을 걸어서 뭐 일단 여기서 바로 해도 되는데, 우리는 플립 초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일단 일어나서 얘를 여기 딱 잡아요, 왼손을. 그 다음에 오른손은 이렇게 골반이랑 가까이 잡으면 안 되고 많이 밑에 잡으세요. 많이 밑에. 많이 밑에 하면 저 밑에 뚫어야 되니까 지금 제가 못 보여드리는 것뿐, 많이 밑에 <laughs> 많이 밑에 잡았다 치고, 그 다음에 이 오른발이 지금 폴 뒤로 가 있죠, 여러분. 폴 뒤로 이렇게 허리가 꺾어 있는 모습인데 이러면 안 돼. 이게 폴더처럼 접히는 느낌으로 와가지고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여기 오른쪽, 제가 지금 굉장히 불편한 상태예요. 왜냐면 밥 먹기 전에 찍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밥 먹고 찍어서 지금 힘주느라 힘들어서 토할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 Y존, 여기 Y존을 폴에다가 눌러버려야 돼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얘를 걸어놓고 막 이런 동작들이 이렇게 뻗는 거, 이런 것이 아니에요. 이런 것이 아니에요. 반대로 이렇게 접어버려야 되는 거. 배가 겹치게 잡는 거. 토할 것 같지? 토할 것 같아요. <laughs> 어우, 저 오늘 감자전에다가 밥을 먹어가지고 탄수화물 대잔치다. 지금 죽을 것 같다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폴더처럼 접는 모양이다. 그리고 얘를 붙인다. 한 다음에 자, 다시 얘를 걸고 잡고 얘를 이렇게 붙였어요. 이렇게 붙이고 오른손 밑에다가 딱 받쳤다고 했어요. 얘는 받치고 있는 것을 상상해야 돼요. 지금 받쳤다. 그 다음에 왼손이 이렇게 있는 애를 이 다리 밑에다가 레고처럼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이렇게 다 붙여가지고 여러분 보여요? 요거 아니고, 요거 아니고, 요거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손등이 밖에 보이게 잡아서, 이렇게 잡아서 이 오른발이 이렇게 붙어 있다가 이 오른손으로 밀면서, 밑에 있는 손으로 밀면서 이 다리를 뒤로 돌려서 <laughs> 뒤로 돌려서 이 다리가 있는 쪽을, 지금 여기 폴에 이쪽에 다리가 있잖아요, 여러분. 얘는 여기 있죠? 이 엉덩이가 이 다리가 돌아서 요로 와야 돼. 요렇게 <laughs> 어? 너무 쉽죠? <laughs> 일단 방향이 여러분 이게 방향이 헷갈려요. 뒤집혀져 있으니까 방향이 헷갈려서 오케이 알겠어 하고 딱 하려고 하면 이해가 안 돼. 뭐야 이거 발이 막 이런단 말이에요 여러분. 근데 또 믿기 어렵겠지만 믿기 어렵겠는 그 방향으로 가는 게 맞아요. 이렇게 무섭다고 하면 그 방향으로 가는 게 맞아요 여러분. 다시 한번 일단 걸었어. 아우 진짜 토할 것 같아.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이쪽 보고 있다가 얘를 돌려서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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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넘어가요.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. 자, 여러분 그리고 제 목소리가 아직도 안 돌아왔어요. 아직도 안 돌아왔어요. 이거 큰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닐까 여러분? 아무튼 여러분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뭔지 알겠죠? 그래서 우리가 이게 좀 헷갈리고 무서워가지고 어떻게 되게 되냐면 이제 연습을 할 때 얘를 딱 걸어놓고 여기서 돌리다가 선생님 이기가 맞아요. 발이 있는데 그렇단 말이에요. <laughs> 발이 있는데 그러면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거는 인지를 한 거야. 그럼 거의 다 온 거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. 그럼 어떡해 선생님 발 뒤쪽으로 빼세요. 제가 막 이래요. <laughs> 발 뒤쪽으로 뺐어 하고 일로 왔는데 선생님 어떡해 여기서 그냥 빠져서 죽겠잖아요 여러분. 얘를 떼버리면 안 돼. 얘를 얘 이 발로 얘 건들면 안 돼요 여러분. 여기서 얘를 이렇게 건드려도 안 되고 그나마 이렇게 건든 거는 막 떨어지진 않겠죠. 그냥 틀렸을 뿐이지. 여기서 무서우니까 여기서 이렇게 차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여기서 차면 얘는 그냥 풀리잖아요 여러분. 얘가 무섭지만 믿기 어렵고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지만 이렇게 얘를 피해서 원래 이렇게 있었잖아. 이렇게 있었잖아. 이렇게 피해서 얘 발 피해서 돌아서 이쪽 면까지 와야 돼. 이쪽 면까지 와서 얘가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가 또 무서우니까 얘를 짚어. 얘 짚으면 안 돼. 얘 폴에다가 이렇게 비비면 안 돼. 비비면 안 돼요. 폴한테 도와줘 하면 안 되고 돌려 반동으로 팍! 감자전이야. <laughs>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여러분. 우리 스테퍼에서 이런 거 하는데 이제 좀 몇 번 하신 분들은 잘하더라고요 여러분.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. 이게 마음의 문제예요. 이런 걸 이렇게 유튜브에서 이렇게 무료로 풀어줘도 되는가? 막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. 근데 마음의 문제는 내가 해줄 수가 없어. <laughs> 해줄 수가 없어. 그래서 그냥 같이 사람들 있을 때 여러분 각자 학원에서 응? 사람들 있을 때 여기 하고 있으니까 내 옆에 딱 서 있어 하면서 나 여차하면 잡는 거야 하면서 누구 딱 옆에 딱 내버려 두고 <laughs> 연습을 하시라는 겁니다 여러분. 혼자 하지 마세요. 처음인데 나 혼자 한다 하지 마세요. 굳이 왜 그렇게 해가지고 왜 다쳐야 돼? 놀다가. <laughs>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? 자, 그러면 일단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 되게 재밌죠? <laughs> 왜 하고 왼발을 샷 걸어서 잡고 오른손 밑에다가 엄지검지 밑으로, 이거 아니고 엄지검지가 밑으로 가게 잡고 허벅지를 붙여. 역시 여러분 이런 옷을 안 입고 반바지 입는 게 훨씬 안전해요. 자, 잡고 돌려서 착지. 잘한 거, 이건 잘한 거. <laughs> 샷 있잖아요 여러분. 자, 잘 됐나 또 봐야겠다. 잠깐만요. 잘했네, 잘했어. <laughs> 자, 여러분, 그 다음 이제 또 뭘 해야 되냐? 이제 알겠어요. 이제 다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어느 방향인지 알겠고, 왼발 건들면 죽음이다 알겠고, 그래서 이제 하다 보면은 이제 손을 무서워서 못 놔요, 여러분. 손은 오른손은 계속 잡고 있고, 밑에 있는 손, 배불러. 왼손 위에 이렇게 잡았던 손 이제 하찮게 잡고 있잖아요. 하찮게 잡고 있잖아요. 얘는 이렇게 해서 꽉 잡고 있죠, 여러분. 얘는 요렇게 막 이렇게 잡지 말라 그랬잖아요. 얘가 이렇게 잡으라 해서 하찮게 잡고 있잖아요. 왜? 놀 거라서. <laughs> 얘 놀 거라서. 얘를 그래서 언제 놔야 되는지. 이 처음에는 손을 못 놔, 손을 못 놔, 무서워가지고. 그래서 이거 이제 손을 언제 놔야 되는가, 이제 이것도 같이 해봐야 되겠죠? 이 걸어서 이 잡고 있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. 여러분, 이렇게 잡고 이렇게 다리를 돌려가지고 결국에 내려올 때는 이 팔 부분에 내 배가 된다, 여러분. 내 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가 봐. 아유, 무거워서 안 넘어가. 이렇게 넘어가잖아, 여러분. 이렇게 넘어가잖아. 여기 배가 여기 됐잖아. 얘를 빼줘야지 내가 넘어갈 수 있는 거. 안 빼면은 이상하게 넘어가고 마지막에 거의 막 이렇게 막 팔이 막 꼬여 있어. 이렇게 꼬여 있어. 그래서 이 손을 언제 놔야 돼? 이 다리가 넘어와서 일로 오면서 이 오금 건 것이 착 나가는 순간 손을 팍 풀어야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타이밍! 타이밍이다. 이것이 좀 어렵다. 그럼 저랑 같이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자, 봐봐요. 빠르게 해볼게요. 올라갔어. 왼발 걸었어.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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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잡고 무서워 손 놔! 이렇게. <laughs> 뭔지 알겠죠, 여러분? 너무 순식간에 돌아갔어요? 그러면 다시 안 할 거고 그냥 천천히 0.5배속으로 보세요, 여러분. 잠깐만 다시 보자. <laughs> 여러분 너무, 너무 순식간에 돌아갔죠? 그냥 0.5배속으로 보세요. 아, 좀 천천히 해볼까? 천천히 해볼게요, 여러분. 손 놓는 거. 손 언제 놔야 되는지 다시 한번. 다시 한번. 자, 해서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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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이고 돌려서 지금 놔! <laughs> 알겠죠, 여러분? 이것도 빨랐어요? 지금 놔. 잡고 잡고 돌려 지금 놔. <laughs> 이거예요? 이거예요. 아, 돌려보자. 이제 이 정도는 천천히, 더 천천히 해야 되나? 더 천천히? 더 천천히 한 번 더? 자, 다시 한 번. 올라가서 잡고 잡고 붙이고 잡고 지금 놓으라고. 여러분 이거 발 좀 봐봐요. 이거 왜 매트는 꼭 이 사이에 발이 빠지는 걸까요? 요렇게 하면 되겠습니다, 여러분. 너무 너무 쉽죠, 여러분? 너무 쉽죠? <laughs> 너무 쉽죠? 거의 저는 그냥 시리처럼 입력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너무 쉽죠가 입력됐다. 자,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플립은 하는 방법은 쉬운데 일단 무서워서 마음의 문제가 정말 크고요. 그리고 오른발을 휙 돌려서 넘어가는 그 반동, 이 반동 주는 이 타이밍에서 샥 뒀다가 여기서 멈춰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. 멈춰버리면 공포가 극대화가 <laughs> 돼요. 그러니까 멈추면 안 돼. 여기서 휙 돌려서 나도 여기서 쫄리는데 이 순간 쫄릴 때 손까지 노래, 손을 팍 놔서 탁 내려가는 거, 그거예요, 여러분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알겠는데 착지를 잘 못하겠어요. 착지는 못해도 괜찮은데 못하면 못한 대로 못하지 않은 척을 하면 되는 거지, 여러분. <laughs> 예를 들어서 자, 엉망착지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해서 하고 했다 해서 만약에 이렇게 됐어. <laughs> 이렇게 일어나. 너무 더 엉망이네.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당당하게 일어나라고요, 여러분. 여기서 엄마야 하지 말고, 알겠죠? 그냥 그런 거는 별로 소용없어. 그 밑에서 그냥 잘라서 올려요, 여러분. <laughs> 편집하면 되지. 어쨌든 이거 내려올 때도 여러분 방향을 내가 이렇게 딱 반듯하게 잘 내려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, 내가 일단 두려움에 떨고 있지만 떨어도 어떻게 하면서 떨어야 되냐, 시선을 계속 바닥으로 꽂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바닥으로 꽂고 그대로 이 자리로 탁 떨어져야 되는 거 알겠죠, 여러분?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머리 위치 잘 보고 계세요. 자, 해서 나 몇 번이나 타야 되는 거예요, 여러분? <laughs> 자, 했다. 머리 바닥 이렇게 보고 있는 거 봤죠, 여러분? 이렇게 내려오면 되겠습니다. 와, 너무 쉽다. <laughs> 자, 한번 여기까지 해보시니까 여러분 좀 되돌아서 할게요. 자, 여러분 여기까지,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되게 재밌는 거니까 우리는 스테프에서 이런 거 배우니까 여러분 많이 배우고 학원에서 무슨 말이야, 여러분의 학원에서도 연습할 때 이게 너무 익숙하지 않다 그러면 혼자 하지 말고 누구 주변에 데리고 같이 잡아달라고 하면서 연습하시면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, 여러분. 우와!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, 여러분. 즐거운, 아니요, 주말이 아닐 수도 있어. <laughs> 주말이 아닐 수도 있어. 네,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.